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라쓰의 수학 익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일 단원 아홉 가지의 수 몇일까요? 두 번째 시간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십 쪽, 십일 쪽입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수를 세어 알맞게 이어보세요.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함께 해볼까요? 갈매기의 수를 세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갈매기의 수는 일곱입니다. 옷의 수를 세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옷의 수는 아홉입니다. 조개의 수를 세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조개의 수는 여덟입니다. 불가사리의 수를 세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불가사리의 수는 여섯입니다. 이번에는 바둑돌의 수를 세어보세요. 첫 번째 바둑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바둑돌의 수는 여섯입니다. 두 번째 바둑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번째 바둑돌은 일곱 개입니다. 세 번째 바둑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세 번째 바둑돌은 여덟 개입니다. 네 번째 바둑돌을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번째 바둑돌의 수는 아홉 개입니다. 그럼 같은 숫자끼리 이어보겠습니다. 갈매기 숫자는 칠입니다. 옷의 숫자는 구입니다. 조개의 숫자는 팔입니다. 불가사리의 숫자는 여섯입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알맞은 수에 동그라미 표를 하고 이어보세요. 이번에는 그림에 맞는 알맞은 숫자를 찾고 이어보는 문제입니다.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의 수를 세어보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고양이의 수는 칠입니다. 칠에 동그라미 표라고 일곱, 칠과 이어줍니다. 쥐의 수를 세어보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쥐의 수는 육입니다. 육에 동그라미 표를 하고 여섯, 육과 이어줍니다. 돼지의 수를 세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돼지의 수는 아홉입니다. 숫자 구에 동그라미 표하고 아홉, 구와 이어줍니다. 닭의 수를 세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닭의 수는 여덟입니다. 숫자 팔에 동그라미하고 여덟, 팔과 이어줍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그림을 보고 알맞은 수를 넣어 이야기해보세요. 첫 번째 그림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이 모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모두 여섯입니다. 그래서 친구 여섯 명이 함께 놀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그림을 보고 이야기해 볼까요? 우선 토끼의 수를 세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토끼의 수는 일곱입니다. 이번에는 당근의 수를 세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렇다면 토끼와 당근의 수를 같이 이야기하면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토끼 일곱 마리가 당근 아홉 개를 먹으려고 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준기는 여덟 살입니다. 준기의 나이만큼 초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초의 수를 여덟 가지 세어보는 문제입니다. 하나하나 같이 세면서 동그라미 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만 동그라미 표하면 되겠네요. 오늘도 선생님 클라쓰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